빌라도 총독은 유대 지역 총독으로서 실제 행정이나 정치적 권한은 모두 빌라도에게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갑니다. 관정이라는 말은 헬라어로는 프라이토리온이라는 단어인데 빌라도 총독의 집무실을 가리킵니다. 그 시간이 새벽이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재밌는 표현이 나오죠. 그들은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지 아니하더라. 빌라도는 이방인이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제의적 정결을 지키기 위해서 빌라도의 관정에 들어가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철저히 지키려는 그들의 태도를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사실 예수님을 불법으로 고발하여 예수님을 죽이려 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그들이 제의적 정결을 지키기 위하여 매우 엄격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처럼 행동하지만 그들의 마음속 중심은 불법적으로 예수님을 붙잡아서 불법 재판에 넘기는 악을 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이중적입니까? 이처럼 그들이 관정에 들어가지 않자 빌라도가 관정 밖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묻죠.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그러자 그들의 대답이 이렇습니다. 30절. 이 사람이 행악자가 아니었더라면 우리가 당신에게 넘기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예수께서 행악자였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범법자이므로 빌라도에게 넘긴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죄가 있기 때문에 이 죄를 판결해 달라고 죄수를 넘긴다는 얘기죠. 그러자 빌라도가 이렇게 대답해요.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너희의 문제니까 너희가 알아서 하지 왜 나에게 데리고 왔느냐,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의 답입니다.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예수님을 정치적인 죄목으로 씌워서 죽이려고 지금 예수님을 데리고 온 겁니다. 그들에게는 그러한 권한이 없었고 또 그들은 예수님을 붙잡아다가 빌라도에게 데려온 목적이 그를 사형에 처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미 재판을 하지도 않았는데 이미 예수님을 죽이려고 그들은 작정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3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예수께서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가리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예수님께서 자신이 어떻게 죽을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이루어질 거라는 것이고, 그것을 지금 실제로 이 유대인들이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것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불법을 행한 자들에 의해서 예수님이 죽게 될 것임을 알고 계셨고 또 미리 말씀하셨고 그 말씀대로 지금 모든 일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전혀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 행악자들이 오히려 죄 없는 예수님을 행악자로 몰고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에 빌라도가 다시 관정으로 들어가서 예수님을 부르죠. 다른 복음서들보다 요한복음이 빌라도의 신문을 더 길게 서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특별한 의미를 다루는 대화가 오늘 이 예수님과 빌라도의 신문 과정에서 잘 나타나 있는데요. 빌라도가 이렇게 질문을 하죠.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그러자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너에게 하는 말이냐? 그러니까 이건 네가 그렇게 알고 있느냐 스스로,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해줘서 하는 말이냐 라고 오히려 예수님은 빌라도의 질문에 반문을 합니다.
그러자 빌라도는 예수님의 질문에 또 답을 하지 않고 재질문을 하죠. 네가 유대인이냐? 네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다시 예수님께 너는 어떤 잘못을 했길래 나에게 끌려왔느냐? 붙잡혀 왔느냐라고 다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예수님은 유대인들의 고발처럼 정치적 죄목, 다시 말하면 로마에 저항하여 반란을 일으키기 위하여 이 땅에 온 것도 아니고 지금까지 행동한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증거한 하나님의 나라는 또 자신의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고발하는 것과 전혀 다른 말씀을 예수님이 전했다는 겁니다. 백성들을 선동해서 로마와 싸우라고 한다든지 로마의 권력을 무너뜨린다든지 예수님은 전혀 그러한 생각이나 말이나 행동을 한 적이 없다. 나의 관심은 이 세상의 나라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그것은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어떻게 행동해 오셨는지를 보면 분명히 알 수 있죠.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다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그렇죠. 만약 예수님께서 로마 제국을 향하여 투쟁하는 삶이었다면 지금처럼 이렇게 순순히 자발적으로 붙잡혀 오지 않았겠죠. 어떻게 해서든지 그들에게 붙잡히지 않고 싸움을 해왔을 것입니다. 이전에 많은 유대인들처럼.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면서 다시 말씀합니다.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이 세상 나라, 이 세상을, 이 세상의 어떤 권력이나 또 이 세상에 무언가를 얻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전한 것이 아니다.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다. 다시 한번 반복해서 말씀합니다. 그러자 이제 빌라도가 또 질문하죠. 처음에 했던 질문입니다. 이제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왕이 아니냐? 그러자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예수님께서 왕이심을 분명하게 밝히고 계시고 이를 위하여 자신이 이 땅에 태어났다. 세상에 왔다. 그래서 자신은 이 나라를 위하여 증언해왔다. 하나님의 나라, 그 진리에 대하여 증언해왔다. 그러므로 진리에 속한 자는 다 내 음성을 듣고 나를 따른다. 그런 얘기겠죠. 그러자 빌라도가 또 질문합니다. 진리가 무엇이냐? 그러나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은 답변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신문을 끝내고 이 빌라도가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가죠. 그리고 하는 말입니다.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예수님께서 정치적 죄목을 받아서 그것 때문에 예수님께서 고발이 되었지만 빌라도가 보기에는 예수님께서 전혀 죄가 없다고 판단을 한 겁니다. 그래서 밖으로 나가서 이 사람은 아무 죄도 없다. 아무리 내가 신문을 해봐도 이 사람을 벌할 만한 죄목을 찾지 못했고 더 나아가 죽일 만한 죄는 더더욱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 빌라도의 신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분명히 알 수가 있죠. 예수님의 순환의 성격과 그의 왕권과 그의 사역과 그의 무죄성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신문이라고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왕이시죠.
이 땅에 왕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함으로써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증거하신 진리를 듣고 믿는 자는 예수님을 따르게 될 것이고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가 될 것입니다. 이것을 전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신 것이죠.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예수님은 죄를 범하거나 악을 행하거나 또 혁명을 일으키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할 만큼 죄를 저지른 적이 없고 빌라도의 말처럼 아무 죄도 없는 분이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악한 자들에 의해 고발을 당하시고 결국 그 악한 자들에 의해서 목숨을 잃게 되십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분명히 깨닫게 됩니다. 죄가 없으신 예수님, 이 땅에 왕으로 오신 예수님, 우리의 죄 때문에 이 세상에 이 악한 자들에 의해서 목숨을 잃은 예수님, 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었다는 것. 오늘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주님의 고난과 주님의 죽으심을 묵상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